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동사를 하나 배워볼 건데요. 자주 보는 표현이요 get away with인데, get away는 벗어나는 거고요. 어, with, 뭐, 뭐가 있는데, with의 목적어가, 목적을 어떤 의미로 이해할 것이냐. 그, 이해하는 방식에 따라서 뜻이 달라집니다. 우선 글을 읽어보죠. I knew only one of the two detectives. 두 형사 중에 한 명만 알았다. Harold w e x l e r I had met him a few months earlier. 몇달 전에, when I stepped into the p i n s of 술취이에요 아, 파인츠라고 있나요? 파인츠 오브, 아, uh, 한잔 하러. Sean 이형 형, Sean이 형이에요, 장둥이 형인데 에, 형사였었죠, 죽었죠. They worked caps together. 덴버 경찰서에서 캡스에서 함께 일했다. I remember Sean called him. 아, uh, 형이 를 wax라고 불렀던 게 기억난다. Cops always use nicknames for 서로에게 닉네임을 이용한다. waxless wax. Sean's Mac. Sean은 Mac이라고 부른 거죠. It's some kind of 일종의 부족 간의 어떤 결합과 같은 것이었다. Some of the names aren't complimentary. 그 이름 중에 일부는 칭찬하는 것이 아니었지만 the cops don't complain. 경찰은 에, 그런 거 개의치 않았다 이런 거죠. 또 내려가 보죠. 더 내려가 보면은 예. I know one down. 자, 아래 저기 콜로라도 스프링스에서 스카트라는 이름의 한 경찰을 알았는데 whom most other cops 다른 짭새들은 경찰들은 call s c r o t 라고 불렀다. some 어떤 녀석은 경찰들은 심지어 go all the way 멀리 심하게 나아가서 scrotum 음랑이라고 부르기도 했다. My guess is that, 내 추측으로는 you have to be close friend, 아, 친절한 친구가 되야 된다. with죠. 그런 짓을 하고도 상황에서 벗어나는 거죠. a에 들어갈 때는 역시 with죠. 쭉 내려가 봅니다. scroto, 어, 음랑이요. scrotum, 이렇게 영어로는 scrotum이겠죠. go all the way는 쭉 심하게 내려가서가 철저히 못뭐하다 이런 뜻도 되고요. 개 e 은 변화형 동사의 대표, away는 벗어나는 거고, with는 가지고 함께. 예, 어디를 벗어나는, 게, 무엇을 가지고 또는 누구와 함께 하는 것을 파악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succeed in steal. 훔쳐가지고 가는 게 예, 성공하는 것들. 경찰들은, 현장을 벗어났다. the best of jewels. 가장 좋은 보석들을 가지고. bandits. 강도들은 wearing stocking over 얼굴에 쓰고서, 레이더, 미들랜드 뱅크, 어, 벤켄 햄에, 베, 베 커넘에 있는 미들은행을 습격해서, get away with over two, twenty thousand pounds, 이천, 이만 파운드 이상을 갖고 도망쳤다. 함께 떠나는 거예요. I'd like to get away with my wife. 한 일주일 떠났으면 좋겠어, 아나와 함께. run away with 도 뭐, 보통은, take, her, 반대편성, 특히, 원이수, 메리, 다른 사람과 유부녀죠. 보통, run away with는 이렇게 유부녀와 뛰어났을 때 많이 써요. The liar has run away with his teacher's wife. 자기 선생의 아내와 똑같다. 이런 거죠. Don't try to cheat on your income tax. 소득세에 속임수수료 하지 마라. You will never get away with it. 그런 짓 하고 넘어갈 수가 없어. How did he get away with? 아내를 속이고 어떻게 넘어갈 수가 있었겠어. Go u n f u n i s h e d 죠 That student never completed his work. 제때 그 학생 제때의 숙제를 이, 예, 끝내는 법이 없어. I don't know how he gets away with it. 그러고도 어떻게 넘어가는지 알 수가 없어. You can't get away with being late. 아침마다 늦고도 어떻게 무사히 넘어갈 수가 없어. 이런 거죠. 자, 믿음을 갖게 놔두다될 수도 있 We must let him. 그러하여 그런 생각을 갖고도 어, 넘어갈 수 있게 할수 없다. 이제, he won't have to pay for it. 에, 대가를 치료가 없다. 필요가 없다는 것. 음, 그런 생각을 가지고도 별일 없이 넘어가는 거죠. 가벼운 벌을 받고도 넘겨요. 넘어가다. 그럴 때, the man went to prison. 제육에 갔다그는더 two, boy, 두소년은 get away with a warning. 경고만 받고 넘어갔다는 거죠. Why should killers under the the 도시의 도로의 살인자들이 왜 그렇게 가볍게 하고, 가벼운 방식으로 가벼운 벌을 받고 넘어갑니다. Get away with murder는 벌 받지 않고 넘어가다. 어, 살인을 하고도 넘어가는 것의 강조적인 표현이에요. The teacher is most unfair, 부당하다. Some students are punished for least little thing. 아주 작은 것도 벌 받고, while 다른 애들은 who are her favorite. 음, 에, 그, 그녀가 좋아하는, 어, 좋아하는 학생들은 can get away with 큰, 아주 큰 지랄 같은 일을 하고도 넘어간다죠. 워더는 강화적인 편이에요. With that innocent smiling face of his. 그, 이중소유격이죠 순진하고, 웃는 얼굴로, he could get away, 멋대로 하고도 넘어갈 수 있었다. 이런 거죠. Get away with you는 네 말과 함께 꺼지라는 소리, 허튼 소리. I don't believe you, 꺼져. 이런 거죠. 어, oh, get away with you, 허튼 소리. Uh, you는 you, you, you are what인거죠. 아유 그런 말하고 꺼져. Do, do you think I believe a story like that? 그런거 믿으리라고 생각하냐? Get along, get along with you가 에, 꺼져라. Go away. The boys, you boys are not wanted here. Uh, 남자들은 필요없어. Get along with you. 꺼져라 이런거죠. 허튼 소리. Get along with you. Do you think I believe a story like that? 그런거 믿으리라고 생각하냐? 본문에서는 영어로 스크로트음이라고 부르고도 그것과 함께 그냥 넘어간다는 의미에서 위드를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 어, 잘 이해가 되시겠죠? 어느 정도는 여러분 나름 의미를 이해하고 외워야지 get 무슨 위드가 나왔을 때 그냥 아무런 생각도 없이 외우시면 안됩니다. 어, 왜 위드가 썼을까 아하! 그런 의미를 이해하면서 배워줘야 됩니다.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